안녕하세요. 자기성장을 응원하는 더나은맘 TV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MBTI 각 성향별로 직업 찾기를 살펴봤고요. 오늘부터는 MBTI 성향별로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과 그 해결 방법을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이 현대사회에서 스트레스 대홍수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스트레스 없는 세상에서 살 수 있을까요? 스트레스란 인간이 심리적 또는 신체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느끼는 불안과 위협의 감정이라고 하죠. 스트레스 반응은 분노, 두려움, 불안, 우울함, 초조와 같은 심리적 반응이나 식욕 저하 같은 신체적 반응을 가리키죠. ESTP 주도적인 수완 좋은 활동가이고요. 장점으로는 어떤 일을 순조롭게 진행하도록 협상하고 합의점을 찾죠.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경험한 즐거운 순간을 이야기함으로써 아주 유쾌한 분위기를 형성하는 사람입니다. ESTP들이 스트레스 받는 원인으로는요, 어떤 좋은 것이나 재미있는 일들이 흥미진진함이 사라질 때 스트레스를 받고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을 놓치고 통제력을 잃어버릴 때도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리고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재충전을 위한 어떤 시간이 부족할 때, 또 과도한 스케줄로 일정이나 계획이 마음대로 안 될 때 스트레스를 받죠. 노력을 해도 목표에 도달하지 못할 때, 또는 사람들이 나의 주장대로 따라오지 않을 때, 아까 제가 서두에 주도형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주도형들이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와줘야 행복한데 그렇게 사람들이 따라와주지 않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은 심리학적으로 제가 이 부분을 넣어봤는데요. 어린 시절 상처가 건드려질 때 스트레스를 받고요. 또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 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채워지지 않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죠. 자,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았다면 ESTP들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증상이 나타나는데, 어떤 정보를 찾는데 공격적으로 상대방들에게 화를 내게 되는 그 부분이 증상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몰인정한 사람으로 볼 수 있겠죠.
또 극단적으로 나갔을 때 모든 걸 비관하고 논리를 비판하는 습관이 있다는 거. 그리고 피곤하고 불안해서 현실을 부정하고 싶어. 또 일상생활에서 자신을 스스로 고립시켜버리는 성향이 있죠. 자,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제 그런 증상이 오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상황에서 또 그런 어떤 상황이든지 또 같은 상황을 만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그런데 스트레스가 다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자, 우리가 문제 해결을 하려면 우리가 ESTP들의 장점을 발견해야 되겠죠. 아까 서두에서 장점을 말씀하긴 했지만 우리가 이 어떤 상황이든 어떤 그 문제든 현실을 바라볼 때 인식을 합니다. 주 기능이 S 감각형인데요. 대표적 키워드로 사실적이고 지금에 초점을 맞추고요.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세부적이고 단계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오감을 통해서 직접 경험한 정보를 더 잘 받아들이고 구체적이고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사실에 정보를 연관짓고 받아들이고 싶어 하죠. 자, 우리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ESTP 안에 어떤 부분이 장점이고 어떤 부분이 장점인지를 좀 알아차려야 그 해결 능력이 생기겠죠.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형광펜으로 칠을 해볼게요. ESTP들의 주 기능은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감각 S죠. 사실에 주목을 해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부기능이라고 해요. 부기능은 가끔 가끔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사고와 논리를 적용하는 부분이고요. 여기 직관과 감정은 ESTP 안에 열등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안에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요. 장점을 잘 살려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대처를 해야 되는데 때때로 우리 안에 없는 열등 부분이 이 부분도 잘 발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주 기능 제가 칠을 해볼게요. 주 기능 감각 S의 장점을 살려서 우리가 활용을 해본다면 그러니까 사실적인 사항을 결정하기 위해서 S 감각을 활용해라. 어떤 그러니까 문제를 닥쳤을 때 또 다시 이런 상황이 올 때 육하원칙의 사실에 맞춰서 명확하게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객관적으로 이 사실이 스트레스를 받을 일인가 또 생각해보자. 이 상황은 과거에 어떤 관련이 있는가 생각해보고요. 또는 이것 때문에 재정적이나 감정적으로 지불해야 할 대가는 무엇일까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거는 이제 주 기능 안에 좋은 부분이라면 이번에는 우리 안에 열등한 이 직관 부분이 이 부분을 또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사실 간의 연관성을 탐색하기 위해서 여기 직관을 한번 생각을 해봐라. 확실한 모든 내용들이 시사하는 것은 무엇이고 사실이 가진 의미는 무엇일까? 사실 관찰을 통해서 어떤 해석을 할 수 있을까? 또 다른 어떤 대안이 있을까? 이 사안에 대해서 나의 예감은 어떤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열등 부분이라 우리 ESTP 안에 없어요. 그런데 한번 이 부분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조금 전에 봤던 도표를 생각하면서요. 이제 문제 해결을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상황이 다시 돌아왔을 때를 대비해서 이런 것들을 연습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최악의 결과를 상상해 보자. 좋아하는 활동을 계속하자. 그러니까 왜냐하면 ESTP들은 뭔가가 즐거워야 돼. 뭔가 막 일어나야 돼. 그런데 그런 것들을 활동을 딱 멈춰버리면은 멈추는 그 자체가 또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활동을 계속하자. 그리고 내가 공격하는 말이 어떤 결과로 나타날까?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보시고요. 앞으로 1년, 5년 후의 결과가 어떠할까? 또 이런 부분도 좀 생각해 보고 계획도 좀 세워보고 그리고 그 외에 잘못된 생각을 바꿔보고요. 그러니까 심리학적으로는 여기 이 잘못된 생각을 바꾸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안에 잘못된 신념들이 올라와서 너무너무 화가 나고 스트레스 받고 내가 막 우울하고 속상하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점점 깊이, 좀 더 깊이 좀 훈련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바꿔보자. 이번에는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으로 바꿔보자. 그리고 사람의 능력과 흥미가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이게 인정이 안 되고 나와 똑같아야 돼. 나를 따르라. 이거는 좀 아닌 거죠. 그러니까 ESTP로 인해서 다른 성향들이 또 스트레스 받는다는 것을 좀 알아차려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재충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인 그 스트레스 해결하는 방법들이에요. 이거 일반적으로 많은 강사들이 다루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재충전을 받기 위해서 그 자기 성향에 맞는 것을 여기에서 찾아서 해봐야 되겠죠. 운동을 한다든지 산책을 한다든지. 지금 ESTP들은 좀 약간 외향성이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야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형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만나서 수다를 떨어야 되겠죠. 전화로 수다를 떨든 아니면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만나서, 그죠? 아니면 게임을 하든가 인터넷을 하든가 아니면 드라이브를 하든가 조용한 나만의 공간을 찾기도 할 거고요. 또 심호흡 방법도 필요하고요. 또 여기 영성으로 명상하기, 묵상하기. 명상하기는 내 생각을 다 비우고 잠잠히 앉아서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심호흡법과 같이 하는 거죠. 또는 묵상하기는 이제 종교인들이 하는 거죠. 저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 하나님 앞에 잠잠히 앉아서 내가 스트레스 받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 쏟아놓고 내가 내 안에 어떤 것들이 있나 내 내면을 들여다보는 작업을 합니다. 이것도 상당히 필요한 것 같아요. 이와 같은 방법들은 그러니까 나를 알고 있는 중요한 타인들을 위할 뿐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거가 되겠죠. 그 방법들이. 그래서 스트레스를 없애려 하기보다 잘 관리하는 방법이라는 영상을 제가 오래전에 올려드렸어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도 더 나은 맘 되세요. 감사합니다.